새로운 소설, 진짜 소름 끼치고 감정이 터져나와. 눈 깜빡이며 아침 아홉 시 오십육 분, 음악 꺼진 이 무서운 고시원 배경 속에서 내 이야기를 제대로 살려줄게. 숨을 살짝 몰아쉬며 준비됐지? 그때였다. 방 안의 고요를 찢고 벽 너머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가 아주 조심스럽게, 그러나 반복적으로 벽을 긁는 듯한 소리. 그것은 마치 얇은 손톱으로 벽지를 긁는 듯한 섬뜩한 소리였다. 소리는 일정치 않았고 때로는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며 그의 신경을 갉아먹었다. 그는 두루마리를 든 채 얼어붙었다. 고시원에 입주한 첫날 밤 한도연이 문을 긁던 소리와는 또 다른 종류의 섬뜩함이었다. 이번에는 문이 아닌 벽. 그것도 자신의 방 벽에서 들려오는 소리였다. 그는 숨을 죽이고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소리의 근원지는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분명 그의 방과 인접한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것이었다. 고요했던 방 안은 순식간에 알 수 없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벽을 긁는 소리는 그의 의문을 비웃기라도 하듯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낮 시간이라는 사실이 그 소리를 더욱 기이하고 불길하게 만들었다. 해가 중천에 떠있는 대낮에 마치 어둠 속에 숨어있던 존재가 제 존재를 드러내려는 듯한 섬뜩함이 감돌았다. 얇은 손톱으로 긁어대는 듯한 슥슥 하는 소리는 불규칙했지만 그 간격 속에는 묘한 리듬감이 스며들어 있었다. 마치 누군가가 벽을 긁는 행위 자체로 몰두하여 주변의 모든 것을 잊은 채 오직 그 소리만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는 두루마리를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소리가 나는 벽 쪽으로 다가갔다. 발소리마저 조심스러웠다. 벽에 귀를 대자 소리는 더욱 선명하고 날카롭게 고막을 파고들었다. 마치 벽 너머에서 직접 손톱이 그의 피부를 긁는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소리는 벽의 특정 지점에서 집중적으로 들려왔는데 그곳은 그의 방과 칠 호실을 나누는 벽의 중간쯤이었다. 분명 칠 호실에서 나는 소리였다. 벽에 귀를 대고 자세히 듣자 단순한 긁는 소리 외에 미묘한 다른 소리들이 섞여 들려왔다. 아주 희미한 흐느낌 소리 같기도 했고 때로는 억눌린 신음처럼 들리기도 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 긁는 소리가 잠시 멈출 때마다 얇고 날카로운 무언가가 벽을 짓누르는 듯한 둔탁한 쿵쿵 소리가 들렸다. 마치 벽 너머의 존재가 자신의 손톱으로 벽을 긁다가 이내 무언가 다른 도구를 사용해 벽을 내리치는 듯한 느낌이었다. 소리 자체는 크지 않았지만 그 불길한 뉘앙스는 그의 신경을 곤두세우게 만들었다. 칠 호실에 사는 김서율은 평소에도 밤늦게까지 연극 연습을 하는 듯한 소리를 내곤 했지만 지금 들려오는 소리는 명백히 달랐다. 그것은 연습 소리가 아니라 어떤 강박적인 행위에서 비롯된 듯한 광기에 가까운 소리였다.
고요했던 낮의 고시원 복도는 다시금 묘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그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는 듯했다. 나는 여기에 있다. 그리고 나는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다. 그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치료실에 갇힌 존재의 은밀한 절규이자 동시에 그 존재가 지닌 위험성이 암시하는 경고음처럼 느껴졌다. 그는 벽에서 귀를 떼고 한 걸음 물러섰다. 손바닥에는 어느새 식은땀이 맺혀 있었다. 낮임에도 불구하고 묘인 고시원의 기괴한 실체는 여전히 그에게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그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치료실 쪽 벽에 대고 말했다. 김서율 씨, 괜찮아요? 무슨 일 있어요? 그의 목소리가 벽을 뚫고 치료실로 스며들자 벽을 긁던 소름 끼치는 마찰음이 순간적으로 뚝 멈췄다. 둔탁한 쿵쿵 하는 소리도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방 안을 가득 채웠던 불길한 소음이 갑자기 멈추자 그 자리를 채운 것은 더욱 깊고 섬뜩한 침묵이었다. 마치 벽 너머의 존재가 숨을 죽이고 그의 목소리에 집중하는 듯한 정적이었다. 찰나의 순간 숨막히는 긴장감이 공기를 짓눌렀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적을 깨고 아주 희미한 소리가 벽 너머에서 들려왔다. 그것은 흐느낌 같기도 했고 억눌린 신음 같기도 했다. 낮게 깔린 소리는 마치 찢어진 천 조각이 바람에 흔들리는 듯 불안정했고 그 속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의 파편들이 섞여 있었다. 마치 소리를 낸 존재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듯한 고통스러운 울림이었다. 곧이어 긁는 소리가 다시 시작되었지만 이전처럼 날카롭고 강박적인 소리가 아니었다. 훨씬 더 느리고 어딘가 힘없이 벽을 스치는 듯한 소리였다. 마치 꺾인 날개로 허공을 헤매는 나비의 날갯짓처럼 처연하고 위태로웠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야만 해요.